자, 다음으로 들어가서 이제 한 줄로 세우기에 대한 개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줄로 세운다라는 건 지금 일단 이것도 공식이 뭔가 이렇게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곱해 나간다라고 돼 있는데 좀 무서워 보입니다. 공식이 봤을 때는 점점점도 있고. 근데 전혀 어려운 공식이 아니에요. 그리고 외우는 것이 아니라 역시 이해하는 겁니다. 자, 무슨 얘기냐? 이것도 예를 들어 볼게요. 음, A, B, C, D 네 명이 있습니다. 네 명이 있어요. 자, 우리 이어달리기 알죠? 계주. 응, 계주를 할 거야. 그럼 내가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요. 자, 우리 반 네 명이 있어요. 나는 그러면 첫 번째 뛸 친구를 정할 거고, 두 번째 달릴 친구, 세 번째 달릴 친구, 마지막에 달릴 친구를 정할 거야. 선생님이 이렇게 한 거예요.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반회장입니다. 그래갖고 아, 우리 반 달리기 잘하는 일단 네 명을 딱 뽑아놓은 다음에 그 친구들을 가지고서 순서를 정하고 싶은 거예요. 즉, 네 명을 한 줄로 세우고 싶은 겁니다. 자, 처음 뛸 애 A, B, C, D 중에 하나 고르겠네요. 네 명 중에 하나를 고를 거예요. 자, 그리고 아, 곱이겠구나. 두 번째 뛸 친구는 첫 번째 스타트할 친구를 뺀 나머지 세 명 중에 하나가 들어올 수 있겠죠. 그러면 세 번째 올 친구는 어, 앞에 두 명을 뺀 나머지 두 명 중에 하나가 올 거고, 그러면 마지막에 올 친구는 세 명이 정해졌으니까 한 가지 경우밖에 없겠죠. 나머지 친구 한 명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서 경우의 수가 뭐가 된다? 이십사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. 어? 여러분들 여기까지 듣고 나면 느낌 오죠? 선생님, 한 줄로 세우는 거하고요, 아까 자릿수 만드는 거하고 좀 느낌이 비슷합니다. 이 생각이 여러분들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. 원래 이 한 줄로 세우는 걸 먼저 설명한 다음에 숫자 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조금 편한데 선생님이 교재 순서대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. 아셨죠? 자, 다음으로 두 번째, 한 줄로 세울 때 이웃하여 세우는 경우의 수, 이제 이게 좀 어려워요. 자, 잘 들어야 돼요. 자, 이웃한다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여러분들 수학여행 가거나 뭐 그런 거 어디 여행을 갔어요. 친구들하고 갔는데 어, 나 얘랑 단짝이야. 그래서 단체 사진 찍을 때 꼭 얘랑 붙어서 찍고 싶어. 자, 우리 어깨동무하자. 야, 팔짱, 팔짱 끼자. 이러고 같이 딱 붙어서 사진을 찍고 싶은 거예요. 이웃하여 선다라는 게 바로 옆에 붙어 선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일단 아, 그러면 한 줄로 쭉 쓸 거야. 여러 명이 쓸 건데 이웃하여 세우는 경우의 수, 누군가를 둘을 또는 셋을 또는 넷도 있어요. 그것을 이웃하여 세우는 경우의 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. 자, 이웃하는 것을 하나로 묶어 일단 책에 있는 거 읽어볼게요. 한 줄로 세우는 경우를 구하고 묶음 안에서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 두 경우의 수를 곱한다, 이렇게 돼 있죠. 이 글로 된 걸 읽어도 느낌은 잘 안 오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자, A, B, C, D 네 명을 한 줄로 세웁니다. 즉, 이 네 명이 친구야. 그런데 A하고 B가 특히 그 안에서도 더 친한 거예요. 그래서 A, B가 서로 이웃하여 서고 싶은 거예요.
야, 너 나랑 같이 찍어야 돼 사진 옆에서 라고 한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? 다른 애들이 봤을 때 아유, 쟤네 되게 친해. 너희 아예 꼭 붙어 있어. 둘을 묶어버리세요. <laughs> 뭐라고요? A, B를 묶어서 마치 너희는 팔짱 낀 채로 왔다 갔다 해 라는 거야. 이해됐나요? 너희는 꼭 붙어 있어. 그냥 한 명이야. 너희는 그냥 하나로 바라보자는 얘기예요. 이렇게 묶어서 얘네들 아예 테이프로 감아봐. 둘은 절대 떨어질 수 없겠죠. 아, 그러면 그냥 한 명으로 생각하고 한 명, 두 명, 세 명이 일렬로 선다라고 생각해 보는 거죠. 자, 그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A, B 묶여있는 상태에서 지금 여기처럼 C, D 이러면 A, B가 이웃해 있어요. 또는 아, C, A, B, D 이런 식으로도 있을 수 있겠죠. 또는 뭐가 있을까요? 아, C, D, A, B 이렇게 해도 A, B는 붙어있죠. 이런 식으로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럼 그 가지수를 우리는 어떻게 따질 거냐라는 거예요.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A하고 B가 묶여서 한 명으로 취급되니까 전체가 몇 명이 있다라고 바라보는 거냐면 세 명이 있다라고 바라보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세 명이 자리를 바꾸면서 한 줄로 쓸 수 있겠죠? 세 명을 한 줄로 세우는 방법은 어떻게 됐죠? 처음에 세 명 중에 한 명이 서고 그 다음에 두 명 중에 한 명이 서고 마지막에 남은 하나가 섭니다. 이해되시죠? 무슨 얘기인지. 예를 들어서 엑스 와이 지를 한 줄로 세워. 자, 세 칸 만들고서 처음에 여기는 엑스 와이 지 셋 중에 하나, 여기는 나 여기 들어온 걸 뺀 둘 중에 하나, 여기는 저절로 하나 결정된다라고 오늘 설명드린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일단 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은 A와 B를 묶어서 하나로 바라봤을 때 하나, 둘, 셋을 일렬로 세우는 겁니다. 근데 답은 여섯 가지가 아니에요. 경우의 수는 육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있는 경우도 이 여섯 가지 중에 포함되어 있겠죠. 그런데 또 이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. A, B가 친하긴 한데 근데 A가 C랑도 친해요. 나 B 너 옆에 서 있고 싶긴 하지만 C랑도 같이 사진 찍고 싶어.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둘이 자리를 바꿀 수가 있겠죠. 아, 그럼 뭐가 될까요? 그림이. 사진 찍었을 때 그림이 비에이씨디도 나올 수 있어요. A, B가 여전히 이웃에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진과 이 사진은 다른 사진이 돼버리죠. A가 제일 끝에 선 거고 B랑 C가 붙어 있는데 여기서는 A랑 C가 붙어 있어요. 결국 이렇게 이웃하여 하나로 바라봤는데 이 둘이 자리를 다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것도 씨에이비디가 아니라 씨비에이디, 이것도 씨디에이비가 아니라 씨디비에이로 자리를 바꿀 수가 있다고요. 이 각각의 경우들에 대해서 둘이 자리를 바꿀 수가 있죠. 즉, 그 둘이 다시 한번 자리를 배열하는 방법은 뭐가 될까? 이 곱하기 일이 되겠죠. A, B 둘이 있어요. 근데 이건 쉬운 얘기예요. 둘을 일렬로 세우는 방법은 여기 누가 들어올래? A나 B 둘 중에 하나가 들어오면 돼요. 여기는 나머지 한 명 들어오면 돼요. 이 얘기입니다. 됐나요? 그래서 이걸 곱해주면 결국 경우의 수는 실제로 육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뭐가 나와야 돼? 십이가 나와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.
이해할 수 있겠나요? 이 이웃하여서 하는 게 좀 어려워요. 여러분들께 선생님이 좀 다양한 문제를 다뤄드릴 겁니다, 오늘. 자, 일단은 선생님이 쭉 문제를 오늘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설명을 이 정도까지만 하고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그 속에 녹여서 선생님이 개념 설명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그러니까 여기는 문장이 이해되죠? 처음에 이웃하는 것을 하나로 묶어 너희들 그냥 테이프로 감겨 있어라. 야, 너무 친하니까 <laughs> 좀 이따 풀어줄게 라는 거죠. 하나로 묶어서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, 마치 한 명으로 바라보고 경우의 수를 구하고 그 다음 묶음 안에서 A하고 B가 자리를 바꾸는 거, 그죠? 묶음 안에서 자리를 바꾸는 경우를 생각하여 곱한다. 이제 이해되시죠? 이 문장이 이렇게 해석하시는 겁니다.